자, 그 다음에 출산휴가하고 유산휴가는 바뀐 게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으니까 이건 짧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알고 계신 내용은 이렇습니다. 원래 출산휴가는 90일입니다. 다 알고 계신 내용대로 90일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90일 중에서 출산한 다음에 45일 이상 확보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90일에 대해서는 이제 60일은 그 유급인데 나머지는 30일은 국가가 지원해 주는 거죠. 근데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은 정부가 전체를 지원해 주는 구조가 되어 있죠. 그죠? 그거는 바뀐 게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근데 여기 바뀌었어요. 여기 나중에 신규칙 좀 봐야 되는데, 이제 미숙아를 출산했을 경우 요걸 좀 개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숙아의 범위는 지금 대강 골자 짜져 있는데 아직까지 법이 시행이 안 되고, 법이 아직 안 만들어, 시행 규칙이 아직까지 안 됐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미숙아의 범위에 해당하는 그런 그 아동을 출산할 경우에 출산휴가를 100일로 늘렸어요. 90일이 아니고. 그래서 100일로 늘리고서 요 내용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00일이 되다 보니까 역시 전체에 대해서 100일을 지원해 주는 거죠. 대규모 기업, 대기업 같은 경우는 40일까지 지원해 주는 거죠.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2월 23일자로 시행되고 있으니까 혹시 미숙아에 대한 그런 범위에 해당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100일로 늘어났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똑같아요. 바뀐 게 없고. 그러니까 다태아, 그러니까 쌍둥이 이상이죠. 쌍둥이 이상은 90일이 아니고 120일. 뭐 요거는 과거랑 동일한 구조니까 바뀐 내용은 미숙아에 대해서는 이제 단태아인 경우에 90일이 아니고 100일로 출산휴가가 늘어났다고 하는 거, 그것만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나중에 시행령을 좀 봐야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이게 그 공고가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었는가 하면 유산을 했어요. 유산하게 되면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 임신 기간에 따라서 유산휴가 일수를 다르게 했죠. 그 11주 이내는 5일, 12주부터 15주 이내에 유산을 했다 했때는 10일, 16주에서 21주 그때는 30일, 나머지 60일, 90일. 그렇게 해서 임신 기간에 따라서 유산휴가 일수를 다르게 했는데 이거를 삭제했어요. 5일을요. 이제 11주 이내도 10일까지는 쓸 수 있도록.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11주 이내는 5일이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역시 좀 근로자의 몸에 무리가 가니까 5일은 짧다라고 해서 이제 5일은 없애버리고 10일까지라는 것으로 개정을 이제 하게 될 겁니다. 이제 거의 확정적이에요, 이거는요. 이렇게 이해하시고 내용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동일하게 일자를 가져갑니다.